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그런데 게바가 안디옥에 왔을 때에 잘못한 일이 있어서 나는 얼굴을 마주보고 그를 나무랐습니다. 그것은 게바가 야고보에게서 몇몇 사람이 오기 전에는 이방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먹다가 그들이 오니 할례받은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그 자리를 떠나 물러난 일입니다. 나머지 유대 사람들도 그와 함께 위선을 하였고 마침내는 바나바까지도 그들의 위선에 끌려갔습니다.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똑바로 걷지 않는 것을 보고 모든 사람 앞에서 게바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당신은 유대 사람인데도 유대 사람처럼 살지 않고 이방 사람처럼 살면서 어찌하여 이방 사람더러 유대 사람이 되라고 강요합니까? 우리는 본디 유대 사람이요 이방인 출신의 죄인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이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임을 알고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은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심을 받고자 했던 것입니다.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는 아무도 의롭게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고 하심을 받으려고 하다가 우리가 죄인으로 드러난다면 그리스도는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시는 분이라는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헐어버린 것을 다시 세우면 나는 나 스스로를 범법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나는 율법과의 관계에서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어버렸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의롭다고 하여 주시는 것이 율법으로 되는 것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헛되이 죽으신 것이 됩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의로워진다는 것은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믿지 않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의로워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과 함께 살고 주님이 내 안에 함께 계실 때 우리는 비로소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받은 것을 기억하며 내 힘과 의가 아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안에 예수님이 거하시도록 말씀과 기도, 예배를 통하여 나의 마음을 정결하게 씻어 주옵소서. 주님, 내가 겉으로 드러난 것만이 아닌 속사람이 매일매일 새로워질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